현재 세계 정부가 두려워한 니카의 열매를 각성한 루피와 현상금 40억을 돌파한 사황 카이도와의 결전 속 루피는 자신의 최고 지점 기어 피프스를 발동해 세계에서 가장 어이없는 능력자로 탄생하며 마침내 카이도마저 경험하지 못한 자유로운 전투를 구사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루피가 무장색과 패왕색 그리고 능력을 각성하며 이전보다 카이도와 대등한 싸움을 펼칠 수 있게 되었지만 로저를 떠올린 카이도는 사기적 능력자라도 패기만이 모든 것을 능가한다며 금세봉에 한층 더 강한 패기를 두른 채 루피를 상대하게 되었고, 이어 루피는 그런 카이도를 쓰러뜨리기 위해 오니가시마 섬과 맞먹을 만한 거대한 크기의 마지막 일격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루피는 니카의 열매를 통한 각성 능력으로 이전보다 고무에 더 큰 완력을 줄 수 있게 되며 카이도가 강조한 패왕색과 무장색이 실린 거대한 주먹을 만들 수 있었고, 한편 수많은 전투를 통해 체력이 감소한 카이도는 루피의 공격을 회피하지 못한다면 이번에야말로 패배할 수 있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는데요. 이처럼 이제는 세계 최고 수준의 전투가 막바지에 이르게 된 가운데 이번 영상은 마침내 카이도를 쓰러뜨리며 와노쿠니를 개국한 이후 앞으로 루피가 마주할 수 있는 새로운 패기의 강자 전 칠무해 위블과 해군대장 로쿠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무려 해군대장 제파의 팔을 자른 해적이자 젊었을 적 흰수염이 떠오른다며 해군대장 키자루에게 압도적인 강함을 인정받은 자칭 흰수염의 아들 위블은 원피스 2부 시작 후 마지막 칠무해로 등장했지만 비호감적인 외모와 지금까지 개연성이 없는 캐릭터로 비춰지며 그저 버킨에게 이용당하는 꼭두각시로 모습이 비춰졌습니다. 하지만 전투력만큼은 칠무해 중에서도 최상위권이기 때문에 아버지를 죽인 검은 수염에게 복수를 다짐했었지만 록스해적단 출신 버킨이 복수는 1베리의 가치도 없다며 불사조 마르코와 흰수염 해적단의 잔당들이 가지고 있을 막대한 유산을 손에 넣자고 회유해 남은 흰수염 잔당들을 괴멸시켰고, 나아가 현재는 칠무해의 철폐로 인해 해군대장들과 대치하는 상황을 맞이했습니다. 이처럼 위블이 자신을 포박하려는 해군을 괴멸시킨다면 이제는 불사조 마르코의 행방을 알 수도 있는 루피가 있는 장소로 이동할 수 있는 가운데 현재 루피는 니카의 열매를 각성하며 패왕색 니오도 사용할 수 있는 최강의 해적으로 성장했기 때문에 압도적인 전투력을 지닌 위블일지라도 루피를 쓰러뜨릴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아직 위블의 능력이 공개되지 않았고 극소수의 강자이자 사기적 능력자가 된 루피를 상대하기 위해선 현재 카이도처럼 패기의 수준을 끌어올려 루피를 상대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 위블이 루피와 대치하게 된다면 위블 또한 수준급의 패기를 보유한 해적으로 등장하며 마르코를 지키려는 루피와 격돌하게 될 것 같습니다. 원피스 801화 칠무해 도플라밍고에 의해 처음으로 언급되었던 새로운 해군대장 녹색소 로쿠규는 세계징병을 통해 보라호랑이 후지토라와 함께 해군 중장도 거치지 않은 채 즉시 해군대장으로 특별 임명되었고, 나아가 도플라밍고는 로쿠규 또한 실력이 괴물 같다고 인정했었습니다. 이처럼 당시 바다의 황제 사황들을 견제할 수 있는 3대 세력 중 하나인 해군본부의 해군대장들이 새롭게 발탁되며 그 강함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는 가운데 이후 로쿠규는 실루엣이 가려진 채 후지토라와 함께 레벨리에 등장했고, 당시 쿠마를 구출하기 위한 혁명군 참모총장 사보와 해군 대장들이 격돌하며 후지토라와 함께 혁명군을 격파했다는 기사가 보도되었습니다. 이처럼 사보를 필두로 한 혁명군에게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해군대장으로 발탁될 수 있었던 수준급의 패기와 더불어 귀찮아서 3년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음에도 사보를 포함한 군대장들에게서 승리했기 때문에 로쿠규 또한 상상을 초월하는 능력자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었는데요. 나아가 원피스 73권 SBS를 통해 당시 오다쌤은 새로운 해군대장이 엄청 멋있게 생긴 인물이라며 빨리 그려보고 싶다고 언급했었고, 나아가 각자 다른 정의관을 지니고 있는 해군대장들과 비교했을 때 로쿠규는 키자루의 능글맞음과 쿠잔의 정의가 섞인 인물로서 다소 호탕하고 친근한 캐릭터로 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앞으로 등장할 강적들은 수준급의 패기를 구사할 수 있어야만 사기적 능력자이자 태양색류호를 체득한 루피를 견제할 수 있을 것 같고, 나아가 세계는 잘 만들어져 있어 능력만이 전부가 아니라 패기도 중요하다는 것이 현재 세계관 최강자 카이도를 통해 밝혀졌기 때문에 와노쿠니 개국 이후 등장할 수 있는 전 칠무해 위블과 새로운 해군대장 로쿠규는 능력의 사용도 중요하겠지만 압도적인 패기를 지닌 강자로서 모습을 드러내며 태양의 신으로 각성한 루피와 한 번쯤은 마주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